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했습니다. 오늘 스쿼트는 어, 말씀드린 것처럼 deloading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도 오늘 무리하지 않고 이백으로만 어, 놀듯이 잘 진행을 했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 스쿼트까지 열심히 쌓았는데 그걸로 인해서 오늘 몸에 이런 염증 반응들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deloading하는 타이밍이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제가 이 회복하는 걸 보고 언제 회복이 정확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짧으면은 다음 훈련까지 deloading, 그리고 길면은 다다음 훈련까지 어, 스쿼트 deloading을 가져가서 회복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회복 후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십으로 최대 개수 테스트를 할 계획입니다. 근데 현재 스쿼트 자세에서 어, 아쉬운 게 하나 있습니다. 원래 등이 펴지는 게 힘이 빠진 상태에서 등이 잘 펴져야 하는데 요즘 그런 감이 조금은 나빠진 걸 느낍니다. 물론 무게가 올라가면서 또 무거운 무게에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면은 등이 펴지긴 하지만 현재는 어, 저는 가벼운 무게에서도 그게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지금은 그 감이 조금 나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어, 몸을 풀어서 잘 자세 연습하듯이 deloading을 가져서 제가 원하는 날짜에는 원하는 테크닉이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쉬는 시간에 관련된 질문은 정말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운동 사이에 쉬는 시간을 얼마나 가져야 하는지. 자, 근데 제가 이거를 조금 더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쉬는 시간을 얼마 가질지는 내 운동의 목적에 따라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기계적인 자극을 주는 운동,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오버헤드 프레스 같이 이런 무게를 이용한 기계적인 자극을 주는 운동들은 쉬는 시간을 저는 조, 조금 가져가는 것보다 차라리 길게 가져가는 게 더 어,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조금 가져가게 되면은 다음 세트에서 알피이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종합적인 피로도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올라가게 되고 다음날 훈련에도 악영향을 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목표가 기계적 자극인데, 근데 반대로 어, 목표가 기계적 자극이 아니라 대사 스트레스를 원하는, 어, 요하는 운동들이 있습니다. 특히 어, 이런 컬 종류, 이두 컬 같은 걸로 기계적 자극을 주려고 하면은 자세가 틀어지기도 쉽고 손목이나 전완근에 부상을 당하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두근 같은 운동은 대사 스트레스를 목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 그러니까 대사 스트레스가 뭐냐? 이 펌핑감을 많이 느끼는 운동을 말합니다. 펌핑감을 많이 주면서 근육이 터질 것 같은, 흔히 보디빌더 분들이 하는 그 방식, 그 방식으로 하실 때는 쉬는 시간을 저는 길게 가져가지 않고 다시 어, 그 대사 스트레스를 주는데 목적이니까 다시 펌핑감이 극대화할 수 있는 타이밍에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두 컬 같은 경우에는 길어도 일 분 삼십 초는 넘기지 말고 어, 대, 대부분 일 분 안쪽으로 다음 세트를 진행하시는 게 저는 가장 대사 스트레스를 올리는데 효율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분 정도 쉬는 게. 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세트를 내가 아무리 어, 열심히 펌핑감을 주려고 하더라도 첫 세트보다 두 번째, 세 번째 세트 쉬는 시간을 많이 가져가지 않고 두 번째, 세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게 이두근의 이런 펌핑감이나 타는 느낌이 훨씬 더 잘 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 목적에 따라 이렇게 쉬는 시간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은 벤치프레스나 뭐 오버헤드 프레스 이런 운동들의 자세가 우리가 하는 것처럼 어, 제대로 기계적인 자극을 주는 자세라기보다는 조금 더 고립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저는 또 그런 운동들마저도 쉬는 시간을 너무 길게 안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운동의 목, 어, 목표를 뭐로 하고 있는지, 펌핑감을 많이 주려고 하고 있는지 아니면 무게를 잘 다루려고 하고 있지 있는지를 어, 생각하고 쉬는 시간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